여러분 안녕하세요. 강마을 본가입니다. 오랜만에 비가 오네요. 자, 아주 그냥 곡식들이 다 말랐는데 너무 단비가 와서 너무너무 좋아요. 그래서 오늘은 햇감자 요즘 나와가지고 제가 오늘은 감자 수제비를 한번 만들어 볼까 해요. 자, 우리 한번 그런 감자 수제비를 만들어 볼게요. 자, 그럼 육수를 먼저 끓여놔야 되겠죠? 자, 이거 냄비에 자, 냉면 대접으로 2개 반이에요. 이제 1인분을 제가 하려고 하는데요. 2개 반이에요. 냉면 대접으로. 그 다음에 다시멸치 있죠? 다시멸치를 내장을 빼고 대가리들 자르고 이렇게 팩에다가 이렇게 담으세요. 다시멸치는 한 주먹 정도면 될 것 같아요. 1인분 정도니까 한 주먹 정도. 한 주먹 정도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다 놓으시고, 그 다음에 시원하게 무를 썰어서, 다른 거는 안 넣으셔도 이렇게만 하셔도 시원하더라고요. 저는 이렇게 해서 육수를 먼저 준비해 주세요. 그 다음에는 밀가루 반죽을 할게요. 자, 반죽은 사실은 지금 제가 이렇게 지금 직접 하는데, 저는 이제 밀가루 반죽을 조금씩 해서 냉장고에다 넣어놔요. 냉장고에다 넣어놓으면은 요만큼씩 해가지고 비닐팩에다 넣어놓고 그때그때 해 먹으면 참 좋아요. 자, 밀가루는 냉면 대접으로 한 대접이에요. 자, 이렇게 해서 꼭꼭 눌러주세요. 그냥 있는 힘껏 꼭꼭. 이렇게. 여러분은 이렇게 해가지고 이 상태에서 비닐팩에다 해가지고 냉장고에다 넣어놓으세요. 그리고 내일 하시면은 반죽이 아주 찰지게 잘 되어 있을 거예요. 이게 아주 찰질 때까지 손으로 주물르면은 너무 힘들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어느 정도 뭉치고 다 저기 했을 때 이 상태에서 비닐팩에다가 담아가지고 냉장고에 넣어놓으세요. 그러면은 내일 보시면은 한 번만 주물러 주시면 아주 찰지게 좋은 반죽이 돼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반죽은 이렇게 놔두고요. 이제는 양념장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양념장이 들어가야 또 맛이 있어요. 자, 양념장은 간장, 이게 2스푼이에요. 2스푼에 좀 매콤하게 해야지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청양고추 2개를 이렇게 썰어서 넣으시고, 붉은 고추도 홍고추도 좀 썰어서 넣으시고, 그 다음에 여기 마늘 반 수저예요. 그 다음에 고춧가루도 반 수저. 그 다음에 파가 빠질 수 없죠? 파도 조금만 썰어서 송송 썰어서 넣어주세요. 그래서 이렇게 저어주세요. 볼이 너무 작나 보네. 야채가 많이 들어갔네. 집에서는 아이고 이렇게 또 <laughs> 해주세요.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깨를 한 수저만 넣어주세요. 조금 더 넣어도 되겠다. 그 다음에 참기름 한 숟가락만 넣어주세요. 그래서 이렇게 수저로 해주세요. 아유, 육수가 많이 우러났네요. 자, 우선 이제 육수가 이렇게 저기 했으면 이거를 이제 건져내야 돼요. 자, 다음에 감자 수제비죠? 감자를 넣어야 되겠죠? 자, 감자는 하나예요. 하나를 감자 좋아하시는 분들은 더 넣으셔도 돼요. 감자를 칙칙하게 감자를 먼저 써서 이렇게 넣으세요. 그냥 풍덩 풍덩 그냥 넣으세요. 이렇게 했죠? 이게 제가 어제 한 수제비예요. 반죽이다 진짜 반죽이에요. 자, 요거를 숙성시킨 거예요. 자, 요거를 이렇게 뜯어서 자, 이렇게 해서 뜯어 넣어 볼게요. 수제비를 이렇게 뜯어 놓을 때는 얇게 이런 식으로 짤막하게 이렇게. 제가 팁 하나 드릴까요? 멸치 육수를 오래 내시기가 힘드시면은 다시 멸치를 믹서기에 갈아주세요. 멸치를 분쇄기에 갈으셔가지고 아까 그 저 망 있죠? 망에다 넣으셔가지고 육수를 내시면은 더 빨리 육수가 만들어진답니다. 믹서기에 갈아주세요. 집에 있죠?
저는 잔치국수 <laughs> 저희 오빠가 해달라 그러면은 급하게 할 때 그렇게 해요. 그렇게 해서 그냥 금방 우려내게 해서 잔치국수를 만들어 준답니다. 자, 이렇게 지어주시고, 소금. 저는 굵은 소금을 그냥 넣어요. 여기 다시멸치기 때문에 굵은 소금을 저는 그냥 반수저만 놓으시고, 굵은 소금으로 넣으면 더 깔끔해요. 그 다음에 마늘도 반 숟가락만 두세요. 마늘도 반 숟가락만. 그러면 이건 양념이 다 됐는데, 제가 여기서 이제 끓고 나면 이제 그릇에 담는데요. 제가 오늘은 조금 고급지게 손이 좀 더 가게끔 한번 해볼게요. 자, 어떻게 하냐면, 집에 안 하셔도 돼. 안 하셔도 돼. 근데 제가 있으니까 하는 거예요. 꾸미를 하는 거예요. 꾸미를. 자, 호박이 있죠, 요즘? 호박을 얇게 채치세요. 얇게 채치시고, 또 당근 혹시 있으면 당근도 얇게 채치세요. 이렇게 당근도 얇게 채치신 다음에 여기다가 얇게 채쳤으니까 여기 막 끓는 데다가 한 번만 이렇게 담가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살짝 살짝 익어도 되니까 살짝 이렇게 살짝. 그리고 나중에 이제 그릇에 담을 때 요걸 위에다가 올려주세요. 꾸미로. 그럼 이쁘겠죠? 자, 다 됐어요. 수제비가 투명해 가지고 이렇게 다 이렇게 뜨면은 이제 다 익은 거예요. 이렇게 투명해 가지고. 자, 그러면 불을 끄고 담아 볼게요. 자, 요거를 여기다가 이렇게 올려주세요. 올려주시고, 다음에 김가루를 조금만 조금만 뿌려주세요. 조금만 뿌려주시고, 깨도 조금만 뿌려주세요. 자, 이렇게 하면은 수제비가 완성된 거예요. 자, 오늘 같은 날, 비 오는 날 따끈한 수제비 한 그릇 맛있겠죠? 자, 오늘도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낭만고양이입니다. 오늘 또 저희 고모님이 이제 또 맛있게 준비한 감자 수제비를 제가 한번 먹기 위해서 이 자리에 왔는데, 솔직 담백하게 한번 맛을 표현해 보도록 할게요. 말 주변이 좀 없는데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넣어야지, 양념장.
아, 양념장 넣어야 되는구나.
그치? 너 왜 새삼스럽게 그래? 너 고모 해줄 때 맨날 이렇게 양념장 뿌려서 먹었잖아.
자, 일단은 뭐 비주얼은 다 보셨지?
그죠?
자, 먹어볼게요. 네.
매콤한 거 보니까 여기 청양고추가 들어가가지고 개운하고 맛있네.
깔끔하지?
응.
그 감자도 있어, 감자.
응?
감자, 거기에.
음. 감자 들어가서 감자 수제비구나.
그럼 감자를 감자 수제비. 이게,
근데 양념장을 안 하고 그냥 먹어도 맛있는데?
그래? 근데 양념장을 고모는 항상
하면은 약간 조금 칼칼한 맛이 좀 있는 것 같아.
칼칼하고. 오늘 정말 낭만고양이 저번에 시청자들한테 작년에 호박만두 고모가
그거 만들었지.
만든 거 한번 보여드린다 그랬는데, 그죠? 작년에. 요번에, 다음에는 호박만두 한번 해서 보내드려야 되겠어.
그것도 하면 되지, 이거 다음에도. 맛있어.
맛있어? 니네 아빠도 이거 되게 좋아하는데.
오이지도.
오이지도 지금 딱이지 뭐. 백김치.
아, 진짜 맛있다.
백김치? <laughs> 야, 이거 진짜 맛있다, 다들.
두 분의 관계가 어떻게 되는지도 얘기 좀 해줘. 강마을본가 시청자들은 몰라.
고모잖아.
왜 몰라?
다 아는 사실인데 왜?
그럼.
지금 솔직히 입이 코로 들어간지 입으로 들어간지 모르겠어.
얘네들이 쳐다봐서 그렇지 너. <laughs>
솔직한 마음이야 지금.
응. 어. 어.
와, 정말 맛있게 먹었어 진짜. 아니 이거 약간 해장하는 그런 기분인 것 같아.
그래?
되게 얼큰하고 이거 넣어서인가 보다.
아, 칼칼하지.
칼칼하고 속이 이제 풀려 좀 이제.
너 술 마셨냐?
어? 아니 안 마셨어. 응. 다음에 또 술 먹으면 이거 한번 해줘. 맛있나 봐.
알았어. 고모가 언제 너 뭐 해달라 그러면 안 해주지. 다 해주지.
하여튼 잘 먹었고요. 저희 고모님 유튜브 많이 사랑해주시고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빵빵!